안녕하세요. 오늘은 동탄 의료복합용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에 동탄에 시니어 스마트 시티가 생긴다, 헬스케어 복합단지가 들어온다, 이런 말들이 정말 많이 돌고 있는데요. 저는 이 이야기를 단순한 개발 뉴스나 마케팅용 문구로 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업은 국토교통부가 직접 승인한 프로젝트 리츠 1호 사례이기 때문입니다. 즉 여기에는 정부 정책, 부동산 제도 변화, 향후 개발 방향, 그리고 우리나라 노인 인구 구조와 미래, 사회 문제 해결, 이 모든 게 한 번에 겹쳐있는 상징적인 사업이란 뜻입니다. 오늘 영상에는 제가 지금까지 확인한 자료, 국토부 발표, 조세특례제한법 개정, 내용, 그리고 대한민국의 초고령 사회 통계까지 포함해서 지금 이 시점에서 가장 정확하게 이 동탄 의료복합용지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특히 왜 이런 사업이 나오는가, 어떤 사회 문제를 해결하려 하는가, 2030년 이후 이곳이 어떤 의미를 갖는가, 이 모든 것을 구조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말씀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먼저 숫자부터 보겠습니다. 우리나라는 2025년 기준으로 65세 이상 노인 인구가 전체의 20%를 넘기며 초고령 사회로 진입했습니다. 또한 통계에 따르면 2030년이 되면 노인 인구 비율은 더 높아지고 노년 부양비는 크게 올라 가족과 사회의 부담이 커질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 숫자는 단순히 나이가 많은 사람이 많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여기에는 핵가족화, 1인 노인 가구 증가, 돌봄, 의료 서비스 수요 폭발, 이런 사회구조 변화가 맞물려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우리나라의 노인 주거복지시설은 폭발적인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노인 주거복지시설은 늘어나고 있으나 즉 10명 중 1명도 들어가지 못하는 현실, 입주를 희망해도 대기자가 많고 설령 들어가도 비용 부담이 큽니다. 이런 문제가 핵심입니다. 그리고 지금 증가하고 있는 노인 인구의 속도는 공공, 민간의 공급을 훨씬 앞지르고 있습니다. 단지 숫자가 많다는 이유만이 아닙니다. 65세 이상의 인구는 의료 수요 증가, 장기 돌봄, 만성 질환 증가 등의 문제로 사회 전체의 구조를 바꾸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인 인구 비율이 빠르게 올라가면 젊은 세대의 노동력 감소, 사회보험 부담 증가, 의료, 복지 비용 급증, 이런 위기 상황이 현실화됩니다. 특히 2030년 이후에는 노인 인구가 지금보다 훨씬 많아지면서 사회 전체의 구조를 재편해야 하는 압력이 강해질 전망입니다. 그렇다면 왜 정부가 프로젝트 리츠라는 제도를 굳이 새로 만들었는지부터 짚어야 합니다. 기존 국내 부동산 개발은 대부분 PFV, 즉 프로젝트 금융투자회사를 통해 진행되었습니다. 이 구조의 특징은 명확합니다. 자기자본 2-3% 수준, 고금리 PF 대출 의존, 선분양으로 자금 회수, 분양 이후 운영은 고려 대상이 아닙니다. 이 구조는 금리와 경기 상황이 좋을 때는 빠르게 돌아가지만 조금만 환경이 바뀌면 바로 리스크가 드러납니다. 실제로 PF 부실, 미분양, 사업 중단 이런 문제들이 반복됐습니다. 그리고 이런 구조는 경기 변동에 취약하고 운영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장기 가치를 담을 수 없습니다. 국토교통부가 본 문제는 단순했습니다. 지어놓고 분양하고 끝나는 개발 구조로는 고령화 사회, 장기 도시 운영을 감당할 수 없다. 그래서 국토부는 개발 단계부터 운영까지 책임지는 자기 자본이 두꺼운 구조를 만들 필요가 있다고 판단했고, 그 결과물이 바로 프로젝트 리츠입니다. 리츠, 즉 리츠는 여러 투자자로부터 자금을 모아 부동산에 투자하고 그 수익을 배당하는 구조입니다. 기존 리츠는 이미 완공된 건물만 매입할 수 있었기 때문에 개발 단계에서는 활용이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프로젝트 리츠는 다릅니다. 착공 전부터 리츠 참여를 허용하고 개발, 보유, 운영까지 전 과정을 담당합니다. 그리고 리츠법, 자본시장법 규율을 적용합니다. 이건 단순한 편의가 아니라 개발 구조 자체를 바꾸는 제도입니다. 즉 이곳은 단순히 집을 짓고 파는 것이 아니라 도시 기능 전체를 설계하고 지속 가능한 운영까지 고려하는 개발 플랫폼입니다. 프로젝트 리츠는 PFB처럼 차입 제한이 없는 구조가 아닙니다. 차입 한도, 배당 규율, 공시 의무 이 모든 걸 적용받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고위험 레버리지로 가기 어렵고 자기 자본 비율을 PFB보다 높이는 구조로 설계됩니다. 국토부와 언론이 안정성이라는 표현을 쓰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번 제도에서 가장 결정적인 변화는 조세특례제한법 개정입니다. 2025년 12월 개정된 조세특례제한법 제97조의 9에 따라 프로젝트 리츠의 토지나 건물을 현물 출자할 경우 양도소득세, 법인세를 즉시 과세하지 않고 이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론 조건은 있습니다. 일정 기간 내 현물 출자, 프로젝트 리츠 요건 유지, 향후 지분 처분 시 과세. 그동안 세금 때문에 못 움직이는 땅들이 이 시장으로 나올 수 있는 길이 열린 겁니다. 이 세제 변화는 단순히 세금을 깎아준 게 아닙니다. 유휴 토지 활용, 대규모 복합 개발 가능, PF 구조 개선, 이 세 가지를 동시에 가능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정부와 시장은 프로젝트 리츠가 주택 공급과 도시개발에 새로운 축이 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핵심입니다. 국토부는 프로젝트 리츠 1호 승인 대상 선정에서 형식적 요건만 보지 않았습니다. 국토부 관계자 발언을 보면 공공성, 제도 취지 부합 여부를 중점적으로 봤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정된 곳이 동탄 헬스케어 리츠, 천안 역세권 재생 리츠입니다. 동탄은 고령화의 대응이라는 상징성, 천안은 도시재생 지자체 참여라는 공공성을 각각 대표합니다. 국토부는 이 사업이 단순 개발이 아니라 도시 운영 모델로서 의미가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헬스케어 스마트 시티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동탄 헬스케어 리츠는 단순한 시니어 주거가 아닙니다. 노인복지주택 약 2,898가구, 오피스텔 약 1,157, 한방병원 등 의료시설 총 사업비 약 2조 2천억 원, 2030년 준공 예정입니다. 이 규모는 개별 단지가 아니라 하나의 작은 도시 기능 단위입니다. 이건 단순 주거가 아닙니다. 생활, 의료, 복지, 여가까지 포함하는 복합 기능 커뮤니티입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오피스텔은 분양이고 노인복지주택, 병원은 리츠가 직접 임대 운영합니다. 즉 단기 분양 수익으로 끝나는 구조가 아니라 장기 운영 수익을 전제로 한 설계입니다. 이게 바로 국토부가 말하는 선진국형 개발 모델입니다. 단순히 집이 많이 들어선다고 해서 헬스케어 스마트 시티가 되는 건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건 의료 접근성, 장기 돌봄 서비스, 운영체계, 지속 가능한 수익 구조, 이 네 가지가 모두 구조적으로 설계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이게 바로 기존의 실버타운, 노인복지주택과 근본적으로 다른 점입니다. 그래서 이 단지를 단순 시니어타운이 아니라 헬스케어 스마트시티라고 저는 부르고 싶습니다. 주거, 의료, 돌봄, 운영, 기술 결합 가능성, 이 모든 게 하나의 시스템 안에서 움직이도록 설계된 구조입니다. 임대든 분양이든 입주자 입장에서 중요한 건 단순합니다. 오래 살 수 있는가? 관리가 지속되는가? 의료 접근성이 안정적인가? 프로젝트 리츠 구조는 이 세 가지를 제도적으로 전제합니다. 2030년 이후 우리 사회는 지금보다 훨씬 더 노인 인구 비율이 높아지고 1인 노인 가구가 많아지고 의료, 돌봄 서비스 수요가 폭발하는 시대가 옵니다. 그 시점에서 실버타운, 노인복지주택 같은 레거시 모델만으로는 시장 수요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운영 중심, 의료, 주거, 결합, 장기 커뮤니티 전략, 이런 새로운 구조의 주거 모델입니다. 지금은 아직 분양 공고, 임대 조건, 운영 세부 조건 이런 게 확정된 단계는 아닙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타이밍입니다. 초고령사회 진입, 노인 주거 공급 부족, 사회구조 변화, 장기 운영 중심 개발, 이 모든 흐름이 2030년 이후에 한꺼번에 현실이 됩니다. 그리고 이 사업은 그 중심에 서 있습니다. 이런 사업은 분양 공고부터 보는 순간 이미 늦습니다. 구조, 제도, 운영 방향을 먼저 이해한 사람이 나중에 훨씬 정확한 판단을 합니다. 지금은 결정의 시기가 아니라 관심 가져야 할 시기입니다. 정리하면 이 사업은 대한민국의 초고령 사회 문제를 해결하려는 시도, 기존 PF 구조의 한계를 극복하는 제도적 실험, 의료, 주거, 운영이 결합된 새로운 도시 모델, 이 세 가지가 겹쳐있는 드문 사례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단순히 부지 개발이 아니라 사회 구조 전체에 영향을 줄 수 있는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미리 이해하고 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이 동탄 의료복합용지를 단순 분양 상품으로 보지 않습니다. 국토부 정책, 조세특례제한법, 프로젝트 리츠 제도, 그리고 대한민국의 초고령사회 통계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보고 있습니다. 저는 이 프로젝트를 지금 가장 정확하게 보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제도, 정책, 사회 문제, 미래 시나리오 모두 동시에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관심이 있다면 지금은 관심 등록만 해주셔도 충분합니다. 가장 빠르게 가장 정리된 정보를 계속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이 사업은 한 번 보고 끝낼 사업이 아닙니다. 시간이 갈수록 의미가 더 커질 사업입니다. 2030년 이후 대한민국의 도시개발 트렌드는 단순한 공급 경쟁이 아니라 기능과 시스템 경쟁이 될 것입니다. 그 중심에 동탄 헬스케어 리츠가 있습니다. 동탄 의료복합용지, 헬스케어, 스마트시티, 앞으로도 제가 제일 깊게, 제일 먼저, 제일 정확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왜 이런 사업이 나오는가? 무엇을 해결하려는가? 향후 어떤 변화가 올 것인가? 이 모든 흐름을 전체 구조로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